오늘은 사월 구일 네 시 십일 분. 어떤 값이 에프아이와 에프씨에 적절한지는 더욱 난감하다. 한편에서 생각해보면 인류가 현재 수준의 지적 능력을 갖추기까지 그리고 오늘의 고도기술 문명 사회로 진입하기까지 진화의 역사에 중대한 사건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났다. 그런데 그 사건들의 내용과 발생 순서를 볼 것 같으면 한 사건의 발생이 그 다음 시간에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하등의 이유가 하등의 이유를 찾아볼 수 없는 경우가 허다하다. 다분히 우연이 지배하는 사건들의 연속인 것이다. 다른 한편에서는 한 문명권이 특정 능력의 소유, 특정 능력을 소유한 고도의 기술 문명으로 진입할 수 있는 경로가 우리가 밟아온 경로와 반드시 같아야 할 이유도 없다. 고도 문명 사회로 진입하는 경로는 여럿일 수 있다. 캄브리아기의 생물 폭발이 있기 전까지 거대한 생물로의 진화가 얼마나 일어나기 어려웠던 것이었나를 고려한다면 에프아이와 에프씨가 무척 작을 것이다. 따라서 나는 에프아이 곱하기 에프씨에 백분의 일 정도의 값을 넣고 싶다. 생명이 탄생한 행성들 중에서 고도의 기술 문명으로 진입할 수 있었던 것은 겨우 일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다는 뜻이다. 이 값에 대한 과학자들의 추정값은 실제로 실로 다양한데 여기서 우리가 택한 백분의 일은 그 중에서 중간 정도의 값에 해당하는 것이다. 어떤 학자들은 삼엽충에서 풀을 다스리기까지의 진화는 급격히 진화된, 진화된다고 주장한다. 일단 생명이 태어난 행성이라면 이 진화 과정이 순탄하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는다. 또 다른 쪽에선 백억 내지 백오십 년의 세월이 걸려도 고도기술 문명의 진화는 불가능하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다. 이 문제는 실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이다. 우리가 실험에 동원할 수 있는 행성이 지구밖에 없기 때문이다. 여태껏 찾은 인수를 모두 곱하면 N star, 엠피, 엔씨, 에프원, 에프아이, 에프피 다 곱하면 일에 일 곱하기 십의 영, 구승이다. 구승의 결과로 결과를 얻게 된다.
이것은 기술 문명 사회가 적어도 한번 꽃피울 수 있었던 행성들이 은하수 은하에 십억 개의, 십억 개가 있었을 것이라는 결론이다. 그렇다고 해서 현재 우리 은하에 이 정도의 문명권들이 존재한다는 뜻은 아니다. 현존 문명권 수, 문명권의 수는 에프원의 영향을 받는다. 행성의 전체 수명, 행성의 전체 수명 중에서 기술 문명 사회의 수명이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나 되느냐를 알아야 한다. 지구의 경우를 보자. 태어나서 지금까지 수십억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전파천문학으로 대표되는 기술 문명이 존속한 시기는 겨우 수십 년에 불과하다. 그렇다면 지구의 경우 에프원의 추정값이 대략 십의 팔승분의 일이라는 계산이 나온다. 즉 문명의 역사가 지구 역사에, 지구 역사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일 퍼센트의 백만 분의 일에 불과하다는 뜻이다. 지구 문명이 내일 당장 파멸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십의 팔승분의 일의 확률이 뜻하는 바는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 그것은 지구 문명의 파멸이라는 사태가 발생하면 그 파멸은 아주 철저하게 이루어질 것이므로 태양의 앞으로 남은 수명 오십억, 오십억 년 동안에는 또 다른 기술 문명이 도저히 태어날 수 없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인간뿐만 아니라 그 어떤 생물의 종에도 오십억 년은 고도의 기술 문명 사회를 건설하기에 부족한 기간이다. 즉 오십억 년 이상을 기다려야 비로소 현재 지구 문명 수준의 사회가 태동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다. 이 값을 그대로 사용하여 곱셈을 계속하면 N star N P N N C 에프 원 F, F I F C F L은 일 곱하기 십의 일승이라는 결과를 얻는다. 어떤 특정한 시점에서 볼 때 고도의 기술, 고도의 기술을 자랑하는 문명권이 우리 은하에 겨우 열두 개, 열 개 정도로 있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 열 개라는 값은 정상 상태의 개수를 의미하는 것, 의미하는 것으로 같은 수준의 문명 열 개 정도가 은하에서 항시 공존한다는 뜻은 아니다. 은하 어디, 어디에선가 문명권 하나가 자멸하면 은하의 또 다른 곳에서 새로운 문명권이 태어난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은하, 우리 은하에 총 열 개 정도의 문명권들이 항시 있을 수 있다는 의미이다. 어떻든 N은 십은 두 손으로 모두 셀 수 있는 작은 숫자임에 틀림이 없다. 어쩌면 N은 일일 수도 있다. 한 문명권이 성간교신이 가능할 수준에 도달하자 마자 스스로 파멸의 길로 들어섰다면 은하수 은하에는 우리 대, 우리와 대화를 나눌 장, 우리와 대화를 나눌 상대가 우리 외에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끼리의 대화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 고도의 기술 문명을 꽃피우기 위해서 인류는 수십억 년 동안 거의 고문에 가까울 정도로 고문에 가까울 정도의 노고를 겪어야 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는 한순간의 방심으로 파멸의 길로 들어설 수 있다. 하지만 다른 가능성에도 눈길을 돌려보자. 고도의 기술 문명이 가진 자기 파멸의 위험에 슬기롭게 대처한 문명권도 있지 않을까? 과거 두뇌 진화의 변덕스러움에서 초래했던 각종의 모순을 의식적으로 잘 해결하여 자기 파멸의 길에서 벗어난 존재가 있을 수도 있다. 설령 대규모의 혼란이 한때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그 후에 계속된 수십억 년에 걸친 생물학적 진화를 통해서 그 혼란이 가져왔던 폐해들은 모두 되돌려 놓을 수도 있지 않, 않, 않겠는가. 이렇게 바람직한 사회들이 번영의 즐거움을 구가할 수 있는 수명은 지질학적 진화 또는 항성 진화의 긴 시간 척도로, 척도로나 가늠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길어진 것임에 틀림이 없다. 기술 문명 중에서 약 일 퍼센트만이라도 기술 문명의 불안, 불안정한 사춘기를 잘 통과한다면, 그래서 이 중대한 역사의 분기점에서 올바른 선택만 할 수 있게 된다면 에프원은 백분의 일이므로 N은 십의 칠 승의 결과를 얻게 된다. 즉 우리 은하수 은하에 존재하는 문명사회의 수요가 적어도 수백만 개에 이른 추산, 수백만 개에 이른다는 추산이다. 드레이크 방정식의 주요 앞부분에 오는 인자들, 즉 천문학, 유기화학, 진화생물학 등과 관련된 인자들의 추정값에도 불확실한 점이 물론 많다. 그러나 뭐니뭐니 해도 정치와 경제, 그리고 지구의 경우 인간 본성에 관한 인자들이야말로 이 방정식에서 가장 불확실한 요소임에 틀림이 없다. 은하가 문명권의 거의 대부분이 은하 문명권의 거의 대부분이 자기 파멸의 길을 걷지 않는다면 부드럽고 달콤한 별들의 메시지가 온 하늘을 가득 채울 것이다. 이러한 추상 결과는 우리의 가슴을 울렁이게 하기에 충분하다. 우주로부터 오는 신호를 잡는다는 것 자체가 그 신호의 해독 여부는 차지하고라도 우리 은하에 매우 바람직한 징후임에 틀림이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신호 자체가 우주, 우주 어딘가에 문명의 사춘기를 잘 넘긴 문명권이 있었, 문명권이 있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메시지에 담긴 내용은 둘째로 치고 외계 신호의 접수만으로도 외계 문명의 탐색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실감할 수 있다. 수백만 개에 이르는 문명사회가 은하수 은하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다면 문명사회의, 문명사회들 사이의 평균 거리는 대략 이백 광년이 된다. 빛의 속도로 전파되는 라디오 전파라고 하더라도 가장 가까이, 가까운 이웃까지 가는데 이 세기의 시간이 필요하다. 지구 문명이 이러한 대화를 시도했다. 시도했다면 케플러가 보냈던 신호, 보냈던 질문에 대한 답을 지금 우리가 받는 셈이 된다. 전파 천문학은 우리에게 비교적 새로운 분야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현 수준은 범은하적 관점에서 볼 때 뒤처진 것임에 틀림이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들에게 신호를 보내려고 애를 쓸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보낸 신호를 받으려고 노력해야 할 것이다. 우리보다 앞선 문명권에서는 수신보다 송신이 더 중요하겠지만 말이다. 전파를 이용한 우리 문명권 탐색은 겨우 초보 단계에 있다. 하늘의 별들이 밀집한 지역을 촬영해보면 수십만 개의 별들이 함께 찍힌다. 그 별들 중 하나가 고도의 기술을 자랑하는 문명권일 수 있다. 그렇지만 그 많은 별들 중에서 과연 어떤 것이 바로 그 별일까? 망원경을 어느 별로 해서 어느 별로 향해야 할까? 우리 은하에는 고도의 기술 문명이, 문명권이 수백만 개나 있을지 모르는데 현재까지 전파를 이용하여 조사한 별은 겨우 수천 개에 불과하다. 앞으로 더 해야 할 일이 지금까지 해놓은 일에 천배나 된다는 말이다. 그렇지만 진지하고 철저하며 체계적인 탐색이 앞으로 수행될 것이다.
현재 그 준비 작업이 미국과 구소련에서 한창 진행 중이다. 여기에 필요한 예산은 대단한 규모의 것이 아니다. 예를 들어 하나, 예를 하나 들어보자. 현대식 구축함 한 척, 한 척분의 예산이면 한 십 년쯤 걸리는 이 외계 생명 탐사 계획을 완수할 수 있다. 인류사에서 문명, 문명과 문명 사이의 만남은 그리 우호적인 것이 아니다, 아니었다. 라디오 신호를 이용한 접촉처럼 키스같이 가벼운 것도 아니었다. 그것은 물리적이고 직접적인 것이었다. 그렇지만 세계사의 한두 가지 사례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 그중 하나가 미국 독립혁명과 프랑스 대혁명 시기에, 시기 사이에 있었던 만남이었다. 프랑스 대혁명 전 프랑스의 루이 십육 세는 태평양 원정대를 파견했다. 과학적, 지질학적, 경제학적, 그리고 국가주의적 목적을 가진 이 탐험에서 우호적인 만남이 이루어졌던 것이다. 원정대 대장인 장 프랑수아 드갈로 라, 라페루스, 라페루스 백작은 유명한 탐험가로서 미국 독립전쟁 때 미국을 위해 싸웠다. 그는 닻을 올려 항구를 떠난 지 일 년이 채 안 된 천칠백팔십육 년 칠월에 알래스카 해안, 오늘날 우리가 리투아, 리투야만이라고 부르는 곳에 도착했다. 그는 이 천혜의 항구를 보고 느낀 자신의 기쁨을 이렇게 써놓았다. 세계의 그 어떤 항구도 이보다 더 나은 편의를 제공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매우 이상적인 이 항구에서 여러 야만인을 보았다. 그들은 우정의 표시로 흰 망토와 여러 가지 가죽들을 펼, 펼치거나 흔들었고 만 안에는 몇 척의 카누에 나눠 탄 인디언들이 고기를 잡고 있었다. 그곳에 머무는 동안 우리는 늘 인디언들의 카누로 둘러싸여 있었다. 그들은 우리에게 물고기를 먹으라고 내밀거나 수달피나 다른 동물의 모피, 그리고 자기네들의 소품을 우리의 철 제품과 교환하자고 했다. 놀랍게도 그들은 물물 교환에 아주 익숙했다. 그들이 구사하는 흥정기술도 유럽 상인들에 못지않았다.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흥정을 하자고 점점 더 집요하게 굴었다. 물물 교환을 끈질기게 요청할 뿐 아니라 좀도둑까지 해가면서 라페루스 일행을 무척 성가시게 했다. 그들은 주로 철 제품을 탐냈다. 그런데 한 번은 장교 제복을 훔쳐간 적이 있다. 어느 날 프랑스 해군 장교들이 자신의 제복을 베개 밑에 숨긴 채 잠을 자고 있었는데 주위에서 무장 위병들이 보초를 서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원주민들은 용케 장교 제복을 여러 벌 훔쳐갈 수 있었다. 그것은 해리 후디니를 저리, 저리 가라 할 정도의 절묘한 요술이었다. 그렇지만 라페루스는 국왕의 명령에 따라 그들을 평화적으로 대했다. 그렇다고 불만이 없던 것은 아니었다. 라페루스는 원주민들이 우리의 인내에 한계가 없을 줄 안다 라고 투덜거렸으며 원주민들 사, 사회를 몹시 경멸했다. 그렇지만 이 만 남쪽에서 한쪽 문화가 다른 쪽 문화에 큰 피해를 주지는 않았다. 라페루스는 두 척의 배에 필요한 보급을 마친 후 리투야만을 빠져나왔다. 그러나 그는 리투야만에 다시는 돌아갈 수 없었다. 천칠백팔십팔 년 그의 원정대는 남태평양에서 조난을 당했고 단 한 사람만을 남기고 라페루스를 포함한 대원 모두가 실종, 실종됐기 때문이다. 그리고 일 세기의 세월이 지난 후 틀링지트족의 추장 코위는 자기 조상들과 백인들 사이에 있었던 최초의 만남을 캐나다의 인류학자 지티 이먼스에게 다음과 같이 들려주었다. 그 이야기는 구전이었다. 틀링지트족에게는 문자로 된 기록이 없었으며 코위 라페루스라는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 자, 이것이 코위의 이야기이다. 늦은 봄 어느 날 틀링지트족의 한 무리가 구리를 구하려고 북쪽으로 야쿠, 야쿠타트까지 갔다. 철은 구리보다 더 귀했지만 도저히 구할 수가 없었다. 그들이 리투야만에 이르자 높은 파도가 네 척의 카누를 순식간에 삼켜버렸다. 생존자들이 동료의 죽음을 슬퍼하며 천막을 치고 있을 때 이상하게 생긴 두 개의 물체가 만으로 조용히 들어왔다.
도대체 그것이 무엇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다. 엄청난 큰 흰색 갈, 흰색 날개를 단 거대한 까마귀가, 까마귀와 같다고나 할까? 틀링지트족은 이 세상을 거대한 새가 창조했으며 그 새는 종종 커다란 까마귀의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믿, 믿고 있었다. 이 창조주 까마귀가 상자에 갇혀 있었던 태양과 달, 태양과 달과 별을 해방시켰다. 그런데 그는, 그들은 창조주인 큰 까마귀를 똑바로 쳐다본 사람들은 돌이 되고 만다고 믿었다. 거대한 두 마리의 까마귀가 놀란 틀링지트족은 무서운 생각이 들어서 거대한 두 마리의 까마귀에 놀란 틀링지트, 틀링지트족은 무서운 생각이 들어서 급히 숲속으로 뛰어, 뛰어가 숨었다. 숲에서 얼마를 기다려도 자신들에게 아무런 해가 없자 그들 중에서 모험심이 출중한 몇, 몇이 숲에서 살며시 기어나오기 시작했다. 그들은 돌이 되지 않, 않는 유일한 방편이라도 되는 듯 앉은 부채 이파리를 둘둘 말아서 조잡한 망원경 같은 것을 만들고 그것을 통하여 이 거대한 까마귀를 관찰했다. 거대한 새는 그때 막 흰 날개를 접는 중이었고 날개를 다 접자 작고 검은 사자들이 새의 몸체 부분에서 깃털 쪽으로 기어오르는 것이 보였다. 눈이 거의 멀다시피 한 늙은 전사 한 사람이 자기 주위로 동료들을 불러 모았다. 자신은 이제 죽을 때가 멀지 않았으니 모두를 위하여 큰 까마귀 신께서 신의 자식들을 돌로 만들어 버린, 버리시는지 알아보고 오겠다고 오겠, 오겠노라고 선언했다. 그는 바다 족제비 털로 만든 옷을 걸치고 카누를 탄 다음 바다로 나가 큰 까마귀에 접근해서 그 위로 기어 올라갔다. 알아들을 수 없는 말소리가 들렸다. 시력이 너무 나빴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 앞에서 움직이는 작은 검은 것들의 정체를 제대로 알아볼 수가 없었다. 어쩌면 보통의 작은 까마귀일지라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얼마 후 그가 숲에 남아있던 동료들에게 무사히 돌아오자 그들은 그를 빙 둘러싸서 그를 살아, 살아 돌아온 것을 의아해, 의아해했다.
그들을 만지거나 냄새 맡아보기 전, 보기까지 하면서 그가 정말로 그 늙은 전사였던가를 확인했다. 한참을 고민한 끝에 그 노 전사는 자신이 방문했던 것이 창조주의 현, 현현인 큰 까마귀가 아니라 사람이 만든 거대한 카누라고 확신했다. 그 검은 것들을 작은 검은 것들을 작은 검은 것들도 실은 까마귀가 아니라 종족이 다른 사람이었던 것이다. 그 설명을, 그의 설명을 듣고 그를 믿게 되자 틀링지트족은 자기네 모피를 들고 배로 몰려가서 처음 보는 이상한 물품들, 주로 철 제품들과 맞바꿔 갔다. 틀링지트 원주민은 그들이 경험했던 타 문화와의 첫 만남을 구전만으로도 이렇게 정확하게 보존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의 만남은 전적으로 평화적인 만남이었다. 우리가 우리보다 훨씬 앞선 외계의 문명과 어느 날 만나게 됐다고 하자. 그 만남이 평화적인 만남이 될 수 있을까? 프랑스인과 틀링지트 원주민의 만남처럼 만남의 당사자들이 충분히 의사소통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평화적일 수 있겠느냐는 것이다. 아니면 우리에게 익숙한 소름 끼치는 파괴의 만남이 되지는 않을까? 기술적으로 앞선 사회가 뒤진 사회를 전멸시키는 그런 종류의 야만적 만남이 만남 말이다. 십육 세기 초 중부 멕시코에는 고도의 문명사회가 번성하고 있었다. 아스텍인들이 세운 문명이었다. 그들은 거대한 기념비적 건축물을 세우기, 세우기를 즐기는 뛰어난 건축가들이었고 정교한 기록문화를 가지고 있으며 뛰어난 예술적 재능의 소유자들이었다. 초천문학적 지식에 근거하여 당시 유럽의 그 어떤 달력보다도 정확한 달력을 만들 줄 알았다. 멕시코 보물선에, 보물선에 맨 처음 실려온 공예품들을 접한 화가 알브레히트 뒤러는 이렇게 썼다. 때는 천오백이십 년 팔월이었다. 내 가슴을 이토록 기쁘게 울리는 예술품을 나는 일찍이 본 적이 없다. 나는 사람 키만한 순금 태양과 비슷한 크기의 수는, 크기의 수는 순은 달을 보았다. 온갖 종류의 무기와 갑옷, 그리고 이상 야릇한 병기들이 두 방에 그득했다. 그것들은 모두 경이롭, 경이롭다기보다도 오히려 한껏 아름다웠다. 유럽의 많은 지식인들은 아스텍인들의 책을 보고 또한 정신을 잃을 지경이었다. 그중 한 사람은 이집트의 책과 거의 비슷하다 라고 감탄했다. 에르난 코르테스는 아스텍의 수도 테노, 테노치티틀란을 이렇게 서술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들 중 하나이다. 그들의 활동과 행동 거지는 거의 스페인에서 볼 수 있는 수준으로 조직적이고 질서정연했다. 이들이 기독교를 모르고 다른 문명 국가들과 교류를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이토록 훌륭한 것들을 지니게 됐는지 그저 놀랍기만 하다. 이 글을 쓰고 이 년 후에 코르테스는 테노치티틀란과 그 외의 아스텍 문명을 철저히 파괴해버렸다. 아스텍 기록에는 우리는 아스텍 기록에서 우리는 그 파괴의 실상과 만나게 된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